안녕하세요. 컴앤테크입니다. 시티즈스카이라인 투 포케이용 고성능 게이밍 견적입니다. 씨피유는 AMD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, 쓰리디 V캐시로 도시 시뮬 게임의 최적. 쿨러는 딥쿨 엘큐 삼백육십 울트라, 엘시디 디스플레이 수랭쿨러. 보드는 비 팔백오십 엠 어로스 엘리트. 차세대 에이엠 파이브 메인보드, 와이파이 식스이까지 지원. 메모리는 G.SKILL DDR5 육십사 기가바이트 씨엘 삼십육, 고클럭 알지비 튜닝 메모리, 멀티태스킹과 대규모 맵 작업에 충분. 그래픽카드는 RTX 오공칠공 Ti 트리오 씨. DLSS4 지원으로 고해상도 그래픽도 부드럽게 처리. 에스에스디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P41 엔브이엠이 이 테라바이트. 빠른 로딩과 저장 공간까지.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 위즈맥스 우드리안 울트라. 고급스러운 감성과 쿨링 모두 만족. 파워는 시소닉 지엑스 팔백오십 골드 full modular. ATX 삼 점 일 대응 고효율 전원. 고사양 게임과 창작 작업까지 모두 만족. 프리미엄 견적은 컴앤테크에서.